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복부를 자극함과 동시에 내전근까지 자극을 시켜주는 동작인데요. 우리 내전근이라고 하면 다리를 쭉 펼쳤을 때 안쪽에 있는, 허벅지 안쪽에 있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이 내전근을 자극시켜 주시면 다리를 이렇게 오므렸을 때 허벅지가 서로 붙어서 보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우리 복부랑 내전근 둘 다 자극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동작 보여드릴게요. 일단 누워주실 거예요. 자, 누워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펼쳐주시고요. 손은 바닥을 짚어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 다리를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 주실게요. 자, 끌어올려 주셨다면 발 앞꿈치를 몸 쪽으로 쭉 끌어당겨서 flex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오른다리 먼저 옆쪽으로 쭉 펼쳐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아래쪽, 위쪽으로 가지고 와주시고요. 반대쪽 왼다리를 옆으로 쭉 펼쳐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쭉 가지고 와주실 거예요. 한 번 했을 때는 이거 자극이 오는 건가 싶은데 반복하시다 보면 정말 힘들어요. 자, 오른쪽부터 천천히 내려가 주셨다가 내쉬면서 후 올라와 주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후 올라와 주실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반복할 거예요. Up, 반대쪽, up. 자, 이렇게 워밍업으로 왕복하셔서 10회 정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바로 이어서 발끝을 포인트로 바꿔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다리를 옆으로 펼치셨다가 양쪽 다 교차해 주시고요. 다시 옆으로 펼치셨다가 교차해 주실 거예요. 자, 처음에 하는 동작은 flex에서 옆으로 하나씩 펼쳐서 가지고 오는 동작. 이거는 살짝 근육이 놀라지 않도록 워밍업을 하는 단계라면 발끝을 포인트로 바꿔놓고 모두 다 펼쳐놨다가 교차를 하는 동작은 본격적인 복부와 내전근을 자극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왕복해서 10회 정도 반복해 볼게요. 펼쳤다가 하나, 둘, 셋, 후 내쉬고 넷, 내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 떨어뜨려 놓고 휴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 첫 번째 발끝 flex에서 한 다리씩 펼쳤다가 가지고 와주기. 이거 왕복 10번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발끝 포인에서 양발 모두 펼쳤다가 교차해주기. 이것도 왕복해서 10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복부와 내전근을 함께 자극시켜주는 이 동작을 두 가지 동작 모두 10번씩 해주시고요. 그걸 한 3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